스킬팩토리 일반인 클래스는 농구를 제대로 배우고 싶은 누구라도 등록이 가능합니다. 스킬팩토리만의 차별화되고 준비된 커리큘럼으로 여러분들을 한 단계 발전시켜드리겠습니다. 우리의 트레이닝 플랜은 다음과 같습니다. Foundation, Development, Advanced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확실한 마스터 플랜을 제시합니다. 월요일과 화요일은 스킬 클래스, 목요일은 비기너 클래스로 서울 역삼점에서, 토요일은 풀코트 클래스로 하남 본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11월 일반인 스킬 클래스 지금 등록해보세요.